자, 이제 하만은 또다시 세 번째로 왕비 에스더가 초대한 잔치에 참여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하만은 이 왕비의 잔치에 초대하면서 조마조마한 마음을 가지고 갑니다. 미래가 어떻게 될지를 이제 대강 짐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불안한 마음을 가진 하만에게 이 잔치가 즐거울 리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잔치는 뭡니까? 잔치는 즐거움과 행복이 가득한 행사입니다. 이렇게 즐거움과 행복이 가득 찬 행사가 이제 하만에게는 두려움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유는 오직 한 가지입니다. 의인을 죽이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불의를 저질렀기 때문입니다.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정당하게 살아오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불의로 얻은 편안함과 행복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 같은 행복은 오래 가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한 사람으로 하여금 안정된 삶을 살아가지 못하도록 할 뿐입니다. 하만은 온갖 불의와 거짓으로 최고의 자리에 올라갔지만 그의 삶은 행복할 수가 없었습니다. 잔치와 같은 인생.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 늘 불안초조하고 강박관념에 시달리고 공포의 신에게 매달려가서 하나님이 나를 벌주지 않을까, 이렇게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살려고 우리 인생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참 안타까운 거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늘 하나님을 두려워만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제 많은 기독교에서 이 여러 가지 모양의 하나님이 계신데 제일 많이 강조된 게 공포의 하나님 아닙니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벌 주시고 이렇게 하면 나에게 어떻게 해주신다. 그래서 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들을 우리들이 갖고 있습니다. 이런 두려운 마음 가지고는 인생을 행복하게 살 수가 없죠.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의 인생을 만드셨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인생을 잔치와 같이 만들어 주셨습니다. 에덴이라고 하는 동산을 만들고 거기에 우리를 넣어 주셨습니다. 에덴이라는 거는 행복과 즐거움이 가득한 잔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인생을 잔치를 즐기며 살아라 이렇게 이 얘기를 했는데 그렇게 우리가 행복하고 즐거움이 가득 찬 삶으로 살지 못합니다. 이유는 하나는 죄 때문에 그런 것이지요. 불의로 얻은 편안함과 행복이 어찌 오래 가겠습니까?
우리의 삶이 잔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우리는 우리의 삶을 정말 즐겁고 행복이 가득 찬 삶으로 만들기를 원합니다. 근데 그거 어떻게 만들까요? 돈을 많이 벌어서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많이 배워서 건강해서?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을 보면 잔치와 우리의 삶이 잔치가 되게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정의로운 삶입니다. 정의롭게 살면 그가 건강하지 않더라고 하더라도 행복하고 즐거운 삶을 삽니다. 자기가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대해서 정직하게 산다고 하면 돈이 조금 없더라 하더라도 불편할 뿐이지 즐겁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결국은 성경에 의하면 우리의 삶이 잔치가 되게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정의로운 삶입니다. 에스더서의 하만의 삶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교훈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정의롭지 못한 삶은 결국에는 우리를 불행으로 몰아가고 파멸에 이르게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삶을 살고 있는 것일까요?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불안한 하만과는 달리 왕비 에스더는 하나님의 섭리의 역사 섭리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결국 정의가 승리한다는 믿음 속에서 왕비는 왕을 맞이합니다. 이제 왕이 세 번째로 왕비에게 묻습니다. 그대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제서야 왕비 에스더는 그녀의 소원을 왕께 아뢰입니다. 임금님, 내가 임금님께 은혜를 입었고 임금님께서 나를 어여삐 여기시면 나의 목숨을 살려주십시오. 이것이 나의 간청입니다. 나의 결례를 살려주십시오. 이것이 나의 소청입니다. 나와 내 결례가 팔려서 망하게 되었습니다. 살육당하게 되었습니다. 다 죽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남종이라 여종으로 팔려가기만 하여도 내가 이런 말씀을 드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만한 일로 임금님께 걱정을 끼쳐드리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제서야 왕은 진실을 알게 됩니다. 그는 묻습니다. 이런 일을 꾸민 사람이 누구인가를. 왕비 에스더는 곧바로 하만이 이 음모의 기획자임을 고발합니다. 바로 이 순간, 지금까지 악이 승리하고 거짓이 승리하는 것 같은 그 순간, 바로 이 순간에 드디어 진리가 그 모습을 드러내는 순간입니다. 바로 하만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그 순간이 진리가 감추어져 있던 진리가 확연히 그 모습을 드러내는 순간 아닙니까?
진리는 언젠가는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 거짓이 아무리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신의 모습을 감추려 하여도 진리는 마치 추운 겨울을 뚫고 솟아나는 새싹처럼 아무리 깊이 박혀 있다고 하더라도 마침내 그 두꺼운 흙을 뚫고 그 모습을 드러내는 새싹처럼 언젠간 그 모습을 드러내고 말 것입니다. 결국 거짓은 진리를 이기지 못할 것입니다. 비록 지금 거짓이 승리하고 모든 것을 지배하고 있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진리는 언젠가는 그 모습을 드러낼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세상을 떠났을 때 바로 그 순간 악과 거짓은 자기들이 승리했다고 환호의 소리를 외쳐댔을 것입니다. 기뻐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누가 알았겠습니까? 3일 만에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무덤을 박차고 생명의 진리가 부활할지를 누가 알았겠습니까? 진리는 결국 부활하게 됩니다. 진리는 결국 그 모습을 드러내게 됩니다. 이제 왕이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거짓이 만천하에 드러나게 된 하만의 미래는 불보듯이 뻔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에스더 왕에게 물었던 그 순간, 그자가 누구요? 누군지 밝히시오. 그리고 에스더가 바로 대답한 그 대적, 그 원수는 바로 흉악한 하만입니다 라고 말했던 그 순간이 진리가 마침내 그 모습을 드러내는 역사적 순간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들의 삶에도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기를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바로 하만입니다. 진리가 온 천하에 드러나서 거짓들로 하여금 부끄럽게 만드는 그 순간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정의로운 삶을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에스더의 대답이 떨어지자마자 하만은 왕과 왕후 앞에서 사색이 되고 맙니다. 이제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왕은 분노하면서 잔치 자리를 떠납니다. 그러자 하만은 급히 일어나서 에스더에게 무릎을 꿇고 살려달라고 애원을 하기 시작합니다. 어쩌면 에스더 왕비의 마음이 변할지도 모른다고 하는 기대 속에서 그는 에스더에게 매달려서 애원하기 시작합니다. 거기까지는 좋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웬일입니까?
나갔던 왕이 다시 돌아옵니다. 나갔던 왕이 돌아오는 일이 없는 그때 당시에 아수르의 왕이 나갔다가 들어옵니다. 이게 여러분 우연의 일치겠습니까? 나갔다가 들어오는 일이 없는 왕이 이 순간만은 갑자기 나갔다가 되돌아옵니다. 그리고 하만이 에스더에게 가까이 다가가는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왕은 하만이 자신의 왕비 에스더를 범하려는 줄 오해합니다. 하만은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것입니다. 에스더를 범하려고 하는 마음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 왕의 눈에는 그렇게 보였습니다. 그리고 화가 머리끝까지 차오른 왕은 당장에 하만을 처형할 것을 명령합니다. 이러한 일련의 사건을 보면서 우리가 깨닫는 한 가지 진리가 있습니다. 악의 철저한 종말입니다. 어떻게 나간 줄 알았던 왕이 다시 돌아오고 자신이 그렇게 에스더를 범하려고 한 것인지 아닌데도 불구하고 왕은 그렇게 오해를 하고 능지처참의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철저한 종말입니다. 악의 철저한 무너짐입니다. 악이 기승을 부릴 때는 언제 악이 끝나게 될지 몰라 답답해하던 우리 모두를 시원하게 만드는 한마디의 한방의 패망입니다. 악의 결말은 이처럼 철저한 파멸입니다. 하만의 처형 장면에 우리의 시선을 한번 돌려봅시다. 그때 왕을 모시는 내시들 가운데 한 사람인 하르보나가 말하였다. 하만이 자기 집에 높이 50자짜리 장대를 세워놓았습니다. 그것은 임금님을 해치려는 자들을 제때에 고발한 모르드개를 매달아 죽이려고 세운 것입니다. 그때 왕이 명령을 내렸다. 하만을 거기에 매달아라. 하만을 거기에 매달아라. 하만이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마련한 장대에 자신이 매달릴 줄이야 어찌 알았겠습니까? 자승자박입니다. 여러분, 악은 자승자박입니다. 자승자박이 뭡니까? 자기 몸을 자신이 만든 줄로 올가매는 이 모습을 자승자박이라고 합니다. 바로 자신이 한 말과 행동에 자신이 올가져서 어찌할 수 없이 곤란하게 되는 상황을, 자기가 오히려 당하게 되는 상황을 자승자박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불의의 종말입니다. 이것이 에스더서가 비록 하나님의라고 하는 이름이 한마디도 나오지 않지만 이러한 역사의 사건을 통하여, 이러한 이야기를 통하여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교훈입니다. 불의의 종말입니다. 자승자박입니다. 불의는 자기 스스로 파멸되어 갑니다. 아무리 이렇게 기승을 부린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썩은 나무일 뿐입니다.
어떤 경우에 썩은 나무에 도끼를 쓸 필요도 없을 때도 있습니다. 그것은 스스로 무너져 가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하늘의 진리입니다. 하만은 그렇게 해서 목숨을 잃게 됩니다. 자기가 만든 장대에 자기가 매달려 죽는 그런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만처럼 우리의 삶이 자승자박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 불의를 벗어나서 정의로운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지금 당장 어렵고 힘든 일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리고 손해를 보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불의를 선택하지 말고 정의의 길을 선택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길에서, 예수님의 길에서 벗어나지 말고 오늘도 믿음의 길을 충실히 걸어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만의 교훈, 이것은 오늘 우리들이 다시금 되새겨 보아야 할 교훈입니다. 우리 안에 하만은 없는가? 우리 교회 목회에 하만은 없는가? 오늘 깊이 묵상하면서 우리 안에 있는 하만을 없애는 그런 회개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생각할 말씀은 바로 그 장대에 달린 하만입니다. 자신이 만든 장대에 달려있는 하만의 모습을 보면서 그 하만의 모습에서 오늘 나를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 어찌하면 좋습니까? 기도할 수 있는, 명상하며 하나님 앞에서 어떤 길을 선택하는 것이 옳은 것인가를 늘 기도하면 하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의 생각할 말씀입니다. 오늘의 기도드립니다. 주님, 악이 승리하는 것 같아 보이는 바로 그 순간에 우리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합니다. 어떻게 주님이 그렇게 시기에 맞게 개입을 하시는지, 그리고 악을 물리치고 선이 무엇인가를 드러나게 해주시는지 놀라울 뿐입니다. 하나님, 마침내 진리가 그 모습을 확연히 드러내는 그 순간은 주님의 날이 도래하는 순간임을 깨닫습니다. 거짓이 진리를 이길 수 없음을 다시 한번 보면서 하나님 앞에서 다짐합니다. 진리를 벗어나지 않겠습니다. 진리만이 우리의 삶을 진정으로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도 진리 안에서 삶의 발걸음을 옮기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의 실천입니다. 나의 삶에서 마침내 거짓이 물러가고 진리가 드러난 사건이 있었는가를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그때 어떤 과정을 통하여 진리가 승리하게 되었는가를 성찰해 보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올리시기 바랍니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드릴 때 주께서 우리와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십니다.